손흥민은 세계적인 축구리그에서 활약하는 슈퍼스타입니다. 하지만 그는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동료들을 먼저 칭찬하는 태도로 유명합니다. 득점을 해도 화려한 세리머니보다 도와준 동료에게 먼저 달려갑니다. 그는 인터뷰에서 말합니다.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. 팀이 있었기에 가능했죠. 그 겸손한 말 한마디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줍니다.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큰 감동은 사람을 향한 진심이라는 걸 손흥민은 행동으로 증명해왔습니다. 그는 최근 유로파리그 결승에서 주장으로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. 십칠 년 만에 트로피, 아시아 선수 최초의 유럽 대회 우승 주장. 그럼에도 그는 조용히 동료들과 승리를 나눴습니다. 강한 사람일수록 겸손합니다. 높은 곳에 설수록 고개를 숙일 줄 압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태도에 작은 영감을 드렸다면 영상을 두 번 눌러주세요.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육십 초의 힘.